예, 안녕하세요. 제가 김문수의 이념전쟁은 승리할 것이다. 김문수의 이념전쟁은 승리할 것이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릴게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를 두고 최근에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에서 이런저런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야권의 행태들은 별 효과가, 별 효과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자를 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내정하면서 이념 대결 구도가 뚜렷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김문수 후보자의 발언 중에서 가장 많이 지금 언론에 언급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일성주의자, 나라, 아, 김일성주의자이다 라는 건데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일성주의자이다. 이 내용인데요. 김문수 후보자는 그 근거에 대해서도 최근에 다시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문 전 대통령 본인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얘기를 계속했다. 내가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는 신영복이라고 얘기를 했다. 신영복은 통혁당의 주범이다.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을 자기 조국으로 생각하고 한 번도 전향했다고 한 적이 없는 사람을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다라고 했다. 그런데 그 사상이 무슨 사상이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신영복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일성주의자가, 주의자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건 김문수 후보자 스스로가 이념 대결을 선언한 것인데요. 그동안 소위 보수 우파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자칭 보수 우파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정치인들은 이념 대결을 일부러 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김문수 후보자는 이념 대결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면에서 이렇게 맞서겠다 이런 모습인데요. 김 후보자의 이런 발언에 대해서 야권에서는 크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여기서 저희가 한번 따져볼 게 있어요. 따져봐야 되는 게 있어요. 국민들이 통혁당 사건으로 감옥에서 생활하다가 나와서도 감옥에서 생활하다 나와서도 전향을 절대 하지 않은 사람을 가장 존경한다고 말한 문재인 전 대통령은 괜찮고, 그런 문재인 대통령을 김일성주의자라고 비판한 김 후보자만 잘못된 사람이라고 국민들이 그렇게 판단을 할까요? 전혀 안 그렇죠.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한 이상 국민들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그런 어떤 발언이 잘못됐다고 판단을 할 겁니다. 김문수 후보자가 아무리 개인적으로 싫더라도 소위 김일성주의자를 선택할 수는 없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국민들은 이 구도에서, 이 이념 대결 구도에서 김문수 후보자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자는 노동 분야 등에서도 보수 우파적인 경향이 뚜렷한데요. 이걸 가지고 노동부 장관 자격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그, 근데 이건 말이 좀 안 된다고 봅니다. 보수 우파 정권에서 보수 우파 성향 장관을 내세우는 게 뭐가 잘못되었나요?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요즘 우리나라 노동계가 너무 좌편향되었다는, 어, 좌편향되었다고 걱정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김문수 후보자는 아주 훌륭한, 어, 적절한 선택이었다고 좀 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에는 보수 우파 성향 국민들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보수 우파라는 정치 세력들이 이념을 갖다가 그냥 이념 쪽에서 그냥 무장 해장을, 해제를 하고 무장 해제를 하고 포퓰리즘에만 매몰돼 해가지고 매번 선거를 갖다 선거에 임했거든요. 그래서 선거에서 막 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김문수 후보자의 과거 일일구, 일일구 그 전화 통화 내용도 다시 뭐 거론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들어보세요. 별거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김문수 후보자가요, 그렇게 뭐 갑질이나 하고 뭐 예의가 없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직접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해서 아는데 사람이 되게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자의 일일구 전화 통화를 갖다 문제 삼잖아요.
그러면은 과거 그 더불어민주당의 유력하신 그 인사가, 유력 인사가 그 후레자식이라고 말한 적 있잖아요. 그, 그렇게 후레자식이라고 말하는 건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엠비씨에서 최근에 뉴스 앵커가 노골적으로, 아나운서가 노골적으로 김문수 후보자를 겨냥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시킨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이 잘못됐다고 한 김문수 후보자를 노동부 장관에 내정했다. 이렇게 하면서 비꼬았는데요. 정치인이 아닌 검사로서 직무를 수행한 것과 정치인으로서 인사라는 정치 행위를 한 것을 같은 선상에 놓고 이렇게 비교해서 얘기하는 거는 저는 옳지 않다고 보고요. 공영방송 앵커가, 아나운서가 그런 식으로 비난하는 거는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되나요? 예, 감사합니다.